씨에스브이의 약자가 컴마로 이렇게 어, value?
Value, value.
아, value.
응.
Comma separated value. 그래서 컴마로 이렇게 돼 있는 게 대- 많이 써요. 그래서 저장할 때 이걸로 저장 불러들이는 게 달라요. 만약에 씨에스브이를 불러들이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Import에서 텍스트.
씨에스.
아셨죠? 여기 아까 불러들일 때 텍스트를 써서 이걸 불러들이시고요. 그럼 다르죠? 약간 뜬 게? 아, 이거는 텍스트예요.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은 이제 한 번씩 눌러보세요. 제대로 두, 이렇게 들어오면 문제 없는 거고요. 잘 안 들어오면 이거를 trial and error를 좀 해보세요. 각각의 의미는 다 있습니다. 아셨죠? 어, 이, 저는 이제 만약에 이게 이 포맷이 딱 맞으면 이렇게 잘 들어오는 거고요. 하나라도 안 맞으면 제가 콤마를 white space 바꿔볼게요. 그러면 자료가 어떻게 돼요? 이상하게 나오죠? 세미콜론도 이상하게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니잖아요. 일렬로 쭉 배열이 돼야 되잖아요. 콤마 했더니 쭉 배열이 되죠? 이게 다 옵션이에요. 불러들일 때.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서 텍스트를 불러들이면 되고요. 엑셀은 그렇게 불러들이면 됩니다. 아셨죠? 저장, 아, 예, 엑셀로 저장하는 법만 안 가르쳐 드렸는데 그거는 나중에 한번 또 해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면은 우리가 벡터 데이터의 포맷은 알았고, 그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에 접근하는 방법, 인덱스를 가지고 접근하는 거죠. 또는 달러 표시를 해서 column name으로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데이터를 저장하고 또 엑셀을 불러들이는 방법, 이걸 좀 우리가 배웠어요. 여기까지는 문-, 무리 없이 다 오신 거죠? 아, 안 되세요?
여기 잠깐 안 되는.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 십 분 쉬고요. 아, 이제 두 번째 시간은 대시보드 템플릿으로 갈게요. 이것만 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이제 대시보드 템플릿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안 되시는 분?
이렇게.
네.
네.
아니, 아니,
이건 다 되는데
네.
어, 했어?
하긴 했는데 이제
이게 이게 아-
뭐가?
지금 내가 뭘
이거랑
음.
하는지를 모르겠어.
이거랑 이것만 안
엑셀 파일 가져오는 거지.
그래요?
근데 왜 두 번 가져와?
네.
뭘 두 번 가져?
마이 데이터에서
여기 import도 하고
네, 다른 거 다
아, 이거는 명령어로 들어오는 하는
이거랑도 가져와. 아, 그냥
마이 데이터
거고
두 가지
저장했어요?
그냥
마이
종류를 둘 다 해보는 거?
이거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걸 써줘.
네?
그럼 나는 코드에서 쓰는 게 좋아서 그냥 이렇게 붙여놓은 거야, 이거를.
자동으로 요 밑에서 써준 거를
어, 써주고 써주고 이걸 view까지 해주잖아. 이걸 하면 이걸 하면은 이걸 하면은
저기 방
그러면 이거를 원래 이,
아니면 천천히 한번 불러주세요.
자,
이거 하면은 이렇게 하고서 들어오면은 이걸 써주거든.
일에서 십도 아니잖아요. 이게
지어봐.
이걸 그냥 갖다 붙여놓은 거야, 내가.
이거는 column이 일에서 십까지인데 column이 몇 개 있어요?
어, 이거 명령어로 할 때는 이렇게 쓰면 되거든.
하나, 두 개밖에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이거를 어디다 붙여야 되냐면 세 개잖아요.
그럼 여기 뜨잖아. 그럼 요거를 붙여, 붙여놓은 거야, 나는.
여기다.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뿐이야. 그건 그래서
근데 왜 이름이 달, 달라요? 여기는 엑셀 붙어 있는데 저는 안 붙어 있는데
뭐가 뭐가요?
아니, 로우는 여러 가지인데 여기 첫 번째가 로우잖아요.
여기 엑셀이 안 붙어 있는데 아, 제,
네, 첫 번째 게 먼저.
그거는 안 쓴 거지.
두 번째가 column.
파일명을 파일명을
파일명을 어,
그럼 column 일에서
그렇게 썼어요?
어, 어, 나는 파일명 자체를 mydata underbar excel로 했지.
이까지밖에 안 돼요. 어, 왜 맵이 안 되고 이상하게 또 나왔네.
엑셀 데이터를.
이게 또 어떻게 줘요? 이거? 이거 안 돼요?
엑셀 데이터가 원본 데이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이거 했어요?
저거. 이게 원본 데이터 이름이 난 이거거든.
이렇게 하면 전체가 다 나오죠?
이거니까.
네.
다 나오겠죠?
네, 이거는 아까
일에서 십까지라는 일, 이밖에 없잖아요.
네.
이걸 일에서 십까지 넣으니까 안 되죠. 일, 이.
아까 계속 그렇게 치시지 않으셨어요?
아, 제가 그래서 잘못됐다고 바꾸라고 했는데.
아, 못 들었어요.
아, 그랬어요?
뭐가?
아, 이거 열 인덱스를 됐어요 이거?
감사합니다.
아, 여기 인, 네, 저긴 됐고 이, 여기 인덱스 명으로 못 쓰나요?
이건 됐어요? 아, 아. 어떤 게?
여기에다가 만약에 이게
첫 번째.
돼요.
distinct면 dis, distinct 쓰, 쓰면은 나오지.
상관없어요. 써, 써, 쓰면 돼요. 겹따옴표 치고 인덱스 아, 치고 인덱스를 치면 돼요.
겹따옴표 쓰고 예, distinct 이렇게 치, 한 번만 해보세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막 나오는지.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컨트롤 엔터 해야지.
됐어요? 아, 안 됐어.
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됐어? 또 됐어.
컨트롤 엔터. 그냥 거기다 놓고 하면 돼. 뒤에다 안 놔도 돼요. 중간에 놔도 돼요.
아, 좋아요.
네.
네.
나와요?
음.
나오네. 뒤에 거. 그걸 쳐도 돼요.
아, 이것 때문에 한글이랑 이 빈칸 있죠? 아, 이런 거는 좀 없어야 돼요. 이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공백 없이 한글로 한번 해보세요.
뭘, 아, 그걸 잘못 설치하죠. 어. 이게
정렬을.
Tibble이라는 데이터 형이에요.
네, 조금 똑같은데 똑같아요.
어떻게 생겨먹었어요? 데이터 프레임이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tibble은 약간 그 뭐라.